자, 우리가 어떤 시행을 하는데요. 여러 번 해요. 그리고 독립 시행을 해요. 그 말은 던질 때마다 똑같은 어떤 독립적으로 각각 나올 수 있는 거 다 나올 수 있다는 얘기고요. 내가 어떤 사건을 X로 잡아요. X로 잡긴 잡겠죠. 이거를 뭐 흰 공의 개수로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일 인, 일의 눈이 나오는 횟수로 잡을 수도 있고, 아무거나 잡아요. 그러면 X를 잡았을 때 이 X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잖아요. 그 확률을, 아, 어떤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P라고 잡습니다. P. 어떤 사건이 있어요. 어떤 사건 A. 이제 이거는 뭐 일의 눈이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사건을 만드는 거지. 글쎄, 이벤트. 일의 눈이 나왔대. 이런 식으로. 그럼 사건 하나 잡으면은 이거의 확률이 있죠. 우리 주사위 던졌다고 생각해봐. 그럼 이때 확률은 얼마죠? 네, 주사위 한 개 던졌어요. 그래. 자, 이건 안 썼구나. 주사위 한 개를 던지는 시행을 합니다. 뿅 던졌어. 그때 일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했어. 그러면 그때 확률은 뭐예요? 육분의 일이잖아요. 육분의 일. 근데 이거를 내가 주사위를 육십 번 던졌어. 육십 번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건 전부 다 다 독립시행입니다. 왜냐면 던질 때마다 지 나오고 싶은 거 계속 나와요. 앞에 거랑 연관이 없습니다. 전혀 막. 지 나오고 싶은 거 나와요. 이럴 때 우리가 이항분포라고 표현을 하시는데요. 이거 쓸 때 이렇게 쓰시면 되죠. 자, 이거 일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잡을게요. 육십 번 중에 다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하지만 다 나올 수도 있어요. 재수가 없으면, 재수가 좋으면 다 나올 수도 있잖아. 또 뭐 계속 막 일만 나오는 거야. 육십 번 던졌는데. 그런 가능성은 적지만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만약에 표로 그린다고 하면은 장난이 아니에요. 내가 또 육십 번 던졌기 때문에 더 장난이 아니죠. 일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X로 잡았을 때, 자, 기상천외한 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의 눈이 나오는 거는 몇 번부터 몇 번까지 가능할까요? 영 번부터 육십 번까지. 그럼 여기 쓸 때 영 쓰고 일 쓰고 이 쓰고 토 나와. 마지막에 육십 번이 되는 거거든요. 야, 표를 완성할 수가 없네. 없어. 그렇지만 확률은 구할 수 있어요. 자, X가 X일 때의 확률. 자, 이 중에서 요거 한번 볼까요? 얘들아, 육십 번 중에서 딱 두 번 나오는데, 딱 두 번 나오는데 뭐가? 일이. 그러면은 일이 나올 확률이 뭐였죠?
육분의 일이 두 번 나오고요. 육분의 오가 몇 번 나오는 거예요? 오십팔 번. 근데 그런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육십 개 중에서 두 개가 되겠죠. 이게 얘가 될 확률이에요. 내가 지금 하나 썼거든? 근데도 후덜덜이야. 봐. 요거 하나 썼어, 확률. 근데 육십일 개를 어떻게 다 쓰고 앉았냐. 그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되는 게 너무 힘들다. 다 일일이 쓰기에는. 그래도 그 전에는 그냥 영 개, 한 개, 두 개 이렇게만 됐기 때문에 확률이 귀여웠어. 다 쓸만했어. 그리고 평균도 구할만했고 분산도 구할만했단 말이야. 그런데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너무 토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풀어주냐면 약속을 했어요. 이 X라는 거, 즉 일의 눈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그 횟수를 X라고 했는데 이 X는 이런 이항분포를 따른다라고 해서 B를 딱 적어주시고요. 앞에는 내가 시행한 횟수를 적어주시고 뒤에는 그 사건, 내가 지정한 사건 있죠. 글쎄 일의 눈이 나왔대. 그런 이벤트가 있었대. 라고 하는 확률을 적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 쓰는 것보다 훨씬 낫잖아. 요 표를 그리거나 그리고 확률 질량함수로도 표현할 수 있거든요. 확률 질량함수는 어떻게 표시하냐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반항 같은 그런 느낌인데 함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여기를 x로만 표현하면 돼요. 자, 여기가 지금 x다. 일의 눈이 x번 나올 확률. 그럼 여기가 x고 여기가 x고 여기는 육십 마이너스 x고. 맞나요? 네, x번이 그러하다. 나머지가 안 그러하다. 근데 그런 경우는 육십 개 중에 x개 뽑는 경우 수만큼 있다. 근데 여기 들어갈 수 있는 x는 영부터 육십까지 다 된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것만 딱 쓰는 것도 괜찮긴 하죠. 왜냐면 이 어떤 내가 시행하고자 하는 확률을 나타내주는 함수거든요. 네, 그런데 이거보다 더 좋은 건 이겁니다. 와, 너무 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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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깔끔 되는 거죠. 이건 뭐냐? 따른다고 얘기하는데요. X는 따른다. 이항분포를 따른다. 이 B가요, 두 개의 항을 뜻하는 거래요. 그래서 이 항을 뜻하는 어떤 약자래요. 몰라. 그래서 X는 B, N, P로 써주시는데 이렇게 독립시행을 똑같은 거를 계속 할 때, 그럴 때 여기는 횟수를 적어주시면 되고 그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쓰면 돼? 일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했을 때 X는 이항분포를 따른다. 어떤 B 쓰고 몇 번 던졌죠 내가? 육십 번 던졌죠? 근데 그 사건 A가 나타날 확률이 얼마죠? 육분의 일이죠. 이렇게 표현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 평균 구하려면 토 나오지 않나요? 네.
평균 구하려면 어떻게 주냐면 요걸 다 육십일 개를 곱해가지고 쫙 더하셔야 돼요. 그래서 공식을 알려드리는데 이건 증명하지 않습니다. 증명도 너무 복잡하고요. 별 의미가 없어서. 그러면 얘 같은 경우도 있잖아. 어떤 확률 분포잖아요. 확률 분포가 이렇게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도 평균 구할 수 있고 분산 구할 수 있고 표준편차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기존에 했던 방식대로 구하면 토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주느냐? 이렇게 나왔어. 그럼 여기서 평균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평균은 expectation, 기대값입니다. 그래, 육십 번 중에 몇 번은 나오겠지. 얘들아, 육십 번 던졌는데 육분의 일 정도의 확률을 갖고 있는 거야. 그럼 몇 번 정도 나올까? 기본적으로 열 번. 그쵸? 그거는 이제 수학적 확률이죠. 뭐 하여튼간 계산하면은 딱 열 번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평균을 구할 때는 어떻게 주냐면은 얘네 둘을 곱합니다. 그죠? 엔피. 너무 간단하죠? 이때까지 이렇게 했던 거 안 해도 돼. 이항분포 더 고마워. 오, thank you. 그냥 얘네 둘을 곱하시면 돼요. 그래서 평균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이거를 X로 잡았기 때문에 그래, X의 평균을 구하세요. 그러면 그냥 엔피 이렇게만 하면 돼요. 근데 P는 확률이잖아요. 여기서 육분의 일이 만약에 P라고 쳐봐. 그럼 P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육분의 오잖아요. 걔를 Q라고 하면 돼요. 피큐. 그러니까 하여튼간 내가 Q가 갑자기 뭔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는 P랑 Q랑 더해서 일. 한마디로 이렇게 되는 P가 Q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에서 P 뺀 거. 일어날 확률이 아닌 거를 Q라고 잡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분산을 한번 구해보세요. 요런 분포에서 분산 구하면 죽습니다. 얘 전부 다 제곱하는 거 다 쓰다가 죽어요. 그러니까 분산은 어떻게 구하느냐 하면요. 얘의 분산은요, 엔피큐입니다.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너무 간단해. 그냥 엔피큐야. 어, 엔피큐? 이거야. 오케이. 그러면 표준편차를 구하래. 저 녀석의 표준편차 육십 번을 던졌는데 글쎄 일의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이래. 그럼 걔네들은 표준편차가 얼마니? 라고 물어봤다라고 치면은 얘한테 루트만 탁 씌워주면은 끝납니다. 이항분포 완전 알럽 이항분포가 되는 거지. 음, 너무 쉽습니다. 그럼 여기서 구할 수 있어요. 와우! 평균 구해보세요. 십입니다. 왜냐면 육십 번 던졌고 그때 확률은 일이니까요. 근데 분산은요. 그러면은 N, P, Q. 오호! Q 등장. Q 신선하죠? 네, Q를 등장시키는 거예요. 그냥 엔피큐입니다. 그래서 아까 얘가 십이었잖아. 십에다가 육분의 오 곱하니까는 십에다 육분의 오 곱하면은 삼분의 이십오. 그래서 얘는 분산이 삼분의 이십오가 나온다 라고 하면은 표준편차는 얘도 루트만 씌워주면 되는 거니까. 아셨죠? 네, 너무 획기적이에요. 우리 이항분포 진짜 알럽입니다. 알럽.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엔피가 뭐고 엔피큐가 뭐야? 네, 그리고 거기다 루트만 씌우면 되는 거니까 더 좋은 거죠. 그래서 이 공식을 반드시 외워놓으세요.